안녕하세요. 차트봄입니다. 요즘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가 열풍인데요. 에이아이 지표들은 이제 trading 시장에서도 수익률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이아이 지표를 활용한 trading 전략 베스트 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지표를 추가해주기 위해 먼저 트레이딩뷰 사이트 차트에 들어갑니다. 상단 지표를 클릭하고 머신러닝을 검색하면 machine learning logistic regression이라는 지표가 나오고 클릭해 추가를 해줍니다. Logistic regression은 logistic 회귀라고 불리는 기법으로 월스트리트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머신러닝으로 투자를 할 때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Logistic 지표를 단기 매매에 최적화해주기 위해 설정을 변경해주겠습니다. Logistic 옆 톱니바퀴를 클릭, Info 탭으로 들어와서 먼저 lookback window size를 칠로 변경해주고 filter signal을 both로 바꿔줍니다. 이제 logistic 지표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지표를 활용한 매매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매매 전략은 모든 코인, 주식, 해외 선물 자산으로 매매에 활용할 수 있고 분봉, 시간봉, 일봉 등 모든 time frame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오 분봉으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저점 부근에서 파란색 매수 표시가 나오면 그 candle 종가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격이 상승해 고점에서 빨간색 매도 표시가 나오면 익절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logistic 회귀 에이아이 지표를 활용해 하락에 베팅하는 숏 매도 포지션 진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점에서 빨간색 매도 표시가 나오면 이후 하락할 것을 예상해 빨간색 표시가 나온 종가 candle의 숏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이후 급락이 나왔고 매수 표시가 나온 candle 종가에 익절을 해줍니다. Logistic 에이아이 지표는 이렇게 하락 추세나 상승 추세가 강할 때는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지만 추세가 약한 횡보장에서는 큰 수익이 안 나거나 손절이 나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구간을 필터링 해주는 지표를 두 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머신러닝을 검색하면 최상단에 있는 machine learning Lorentzian classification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 Lorentzian 분류 지표는 알에스아이, 에이디엑스, 씨씨아이 지표를 바탕으로 머신러닝이 학습을 해 계속 승률이 높아지는 지표입니다. 이 Lorentzian 지표는 모든 투자 자산에서 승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월등한 기록을 세우고 있고 이 승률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이 Lorentzian 지표는 candle 차트, 커널 회귀선, 신호강도, 매매 시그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orentzian 분류는 자산과 time frame을 결정하면 backtesting 결과를 오른쪽 상단에 자동으로 보여줍니다. 현재 차트는 비트코인 오 분봉인데 확대해서 보면 승률이 무려 칠십일 점 구 퍼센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십 분봉으로 바꾸자 승률이 바뀐 것을 알 수 있고 확대해서 보면 승률이 육십 퍼센트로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타임 프레임별로 승률을 보면서 가장 높은 타임 프레임으로 매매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로렌시안 지표를 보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캔들 아래에 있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추세의 강도를 알려주며 마이너스 팔에서 플러스 팔까지의 수치로 나타납니다. 마이너스 팔은 가장 약한 추세를 나타내고 팔은 가장 강한 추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선은 커널 회귀선으로 추세를 나타냅니다. 이 선이 녹색일 경우 상승 추세로 매수를 나타내고 커널 회귀선이 빨간색일 때는 하락 추세를 나타내 숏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그널은 이 화살표 모양입니다. 이 녹색 화살표가 나오면 강력한 상승 추세를 알려주고 그 뒤로 녹색 선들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녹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아랫방향으로 향하는 빨간색 화살표가 생기면 강력한 하락 추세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숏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그 뒤로 빨간 선이 계속 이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렌시안 지표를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의 매매법에 대해 알아봤고, 지금은 첫 에이아이 지표였던 logistic과의 조합 매매법으로 승률을 올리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로렌시안 지표 설정 input 탭에서 커널 세팅에 있는 체크박스 외에 다른 체크박스는 모두 체크 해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모습 탭으로 가서 buy와 셀을 모두 체크 해제해 줍니다. 이제 지표 추가와 설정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추가할 지표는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입니다. 알에스아이를 검색 후 상대 강도 지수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설정 변경을 위해 알에스아이 옆 톱니바퀴를 클릭 후 모습 탭으로 가서 알에스아이 이동평균을 체크 해제해주고 알에스아이 상단 밴드는 팔십으로 알에스아이 하단 밴드는 이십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알에스아이는 차트 아래에 생성이 됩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 위에 있을 때는 강세 추세를 나타내고 오십 아래에 있을 때는 약세 추세를 나타냅니다. 이제 에이아이 지표 삼 종 세트를 모두 추가했고 설정도 완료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전 매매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매수 진입 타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logistic의 파란 화살표가 나왔고 매수 타점에서 상승의 지속을 알려주는 초록색 선이 캔들 아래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으므로 상승세가 당분간 지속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하단 알에스아이 매수 타점의 수치를 보면 오십 이상으로 상승 추세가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지표가 모두 만족하는 캔들 종가에 매수에 들어가겠습니다. 손절가는 전 저점으로 잡고 일 차 목표가는 손익비 두 배로 잡겠습니다. 가격은 상승했고 일 차 목표가에서 절반을 익절해주고 절반은 logistic 매도 사인에 전량 익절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매도 포지션 진입 타점 잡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점에서 logistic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로렌시안 선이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매도 타점에 있는 알에스아이 수치를 보면 오십 이하에 있어 당분간 하락세가 지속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입가는 세 개 지표가 모두 충족하는 캔들 종가로, 손절가는 전고점으로, 목표가는 손익비 두 배짜리로 잡겠습니다. 이후 가격이 하락해 일 차 목표가에서 절반을 익절했고 logistic 매수 시그널에서 나머지를 전량 익절해 줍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삼 종 지표를 활용한 매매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에이아이 삼 종 지표를 활용해 직접 집에서 컴퓨터나 휴대폰으로 매매가 가능하신데요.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생기실 겁니다. logistic 지표를 먼저 추가하고 알에스아이를 추가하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로렌시안 지표를 추가하려고 하면 유료 결제를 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무료로 이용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삼 종 소스코드를 제작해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일 번과 에이아이 소스코드 메시지 남겨주시면 에이아이 소스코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